야, 배가 오늘 코디 진짜 마음에 든다.
오늘 좀 편안하게 나와봤어요.
그러니까 약간 편안하면서 꾸민 듯한 안 꾸민 듯한 그런 상 느낌으로 나왔구만.
오늘은 플리츠 팬츠를 어, 진짜 편안하게 딱 입기 좋다.
어우, 플리츠 팬츠. 야야, 핏 진짜 좋네. 오.
이게 너무 펑퍼짐하지 않고 흐물흐물거리는 느낌이 전혀 없어.
그러니까. 아, 보자.
봐봐, 이게 튕, 이게 튕기면 그대로 어, 너무 탱탱하다.
아, 바로 돌아와 버리네 그냥. 오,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탱탱볼 같아, 탱탱볼.
야, 밑단도 <laughs> 밑단도 다 커팅돼 있고, 야.
어, 밑단도 보시면 약간 이렇게 퍼지게 만들어놨어.
어, 아, 야, 옆라인 보자, 옆라인. 핏 정확한 옆라인. 오, 이게 약간 세미 와이드 느낌이네, 승백이.
어, 그 펑퍼짐한 느낌 없이 다리가 길어 보이게 이런 느낌으로 플리츠.
음, 그러니까, 어, 진짜 길어 보인다. all banding에다가, 야, 야, 합격, 합격.
어, all banding 다 들어가고 스트링 들어갔지.
오케이. 아, 좋다. 이대로 딱 입으면 되겠다.
저는 이제 편안하게 데일리로 즐겨보러 가겠습니다.
어, 어. <laughs>
플리츠 계단.